케이디 스튜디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케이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property와 비슷한 인덱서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자, 그럼 index란 녀석을 설명하기 전에 간단한 클래스부터 만들어 줄게요. public class record란 이름으로 클래스를 만들어 준 뒤 여기에 public int 배열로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배열의 이름은 temp, 그리고 new int 배열의 크기도 바로 지정시켜 줄게요. 저희가 이 temp에 접근하기 위해선 이 클래스를 변수 타입으로 바꿔야겠죠. 레코드, 그리고 어, 레코드란 이름으로 변수를 선언해 줍니다. 생성도 바로 해줄게요. 레코드. 이 temp에 접근하기 위해서 레코드 변수 이름 점 그리고 temp를 써줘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인덱스를 넣어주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접근할 수가 있죠. 그런데 좀 뭔가 길어요. 차라리 그냥 레코드 이런 식으로 활용했으면 좋겠죠. 이 변수를 자체 배열처럼. 이럴 때 존재하는 게 바로 indexer입니다. Indexer를 선언하기 위해선 property와 매우 비슷합니다. public int, 그리고 property의 이름 들어갔었죠. 여기선 indexer 같은 경우엔 this를 써주면 됩니다. this도 일종의 예약어인데 이 this가 가리키는 건 해당 클래스예요. 즉 이 테스트 클래스에서 this를 쓰게 되면 이 해당 클래스 테스트를 가리키는 녀석이 됩니다. 그래서 this 해당 클래스에 있는 레코드 이 변수를 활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즉 this는 해당 클래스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this가 이제 indexer의 이름인데 여기다가 int value 혹은 index 라는 이름으로 매개 변수를 받아줍니다. 그리고 중괄호를 열어서 get과 set을 완성시키면 돼요. 이 녀석도 일종의 property라고 그랬죠. 그래서 get을 구현하는데 property와 똑같이 구현해주면 되겠습니다. return temp의 index 이걸 return 시켜주면 되겠죠. 그리고 set, 여기서는 temp index 안에 value 값을 넣어줍니다. 이 value는 지난번 property 시간에 예약어라 그랬죠. 이제 이런 식으로 property처럼 indexer를 선언했는데 이렇게 선언해주고 나면은 간단하게 이 레코드에 직접 temp에 접근하는 게 아니라 레코드 자체가 배열처럼 쓸 수가 있습니다. 오류가 사라졌죠. 자, 이것의 의미는 자, 이 레코드 오 인덱스죠. 이건 이 오가 여기로 넘어가요. 그리고 이 value는 이 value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럼 temp index는 오죠. 여기다가 값 오를 집어넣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되세요. 자, 그런데 이 코드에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지금 배열의 크기가 오인데 그렇다는 건 인덱스가 영부터 사까지 있다는 얘기죠. 그런데 오를 참조를 했습니다. 범위를 벗어난 거죠. 그럼 오류가 뜰 수밖에 없게 돼요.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indexer를 직접 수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indexer도 property의 한 종류이기 때문에 get과 set에 수정을 가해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조건문 같은 걸 써줄 수가 있습니다. 자, 저희가 이 인덱스, 이 인덱스의 값이 배열의 크기보다 같거나 크다면 temp였죠, 배열. temp length. 자, 이 경우에는 오류가 출력되게 만들어야 되는데 오류가 출력되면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오류 대신 메시지를 띄우게 만들 겁니다. 프린트. 자, 그런데 프린트를 여기서 쓸 수가 없대요. 왜냐면 이 레코드 클래스는 MonoBehaviour를 상속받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MonoBehaviour에 프린트가 있어요. 근데 상속받지 않았기 때문에 쓸 수가 없는 거죠. 대신에 이 프린트와 똑같은 기능을 하는 debug 점 로그를 저희는 사용해 줄 겁니다. 여기다가 이제 메시지를 출력시킬 거예요. 인덱스가 너무 큽니다. 그 외의 경우엔 else를 사용해서 값을 제대로 입력시켜 주게 만들 거예요. 그러면 이 코드가 실행되면은 인덱스가 여기에 들어가겠죠. 그럼 오일 겁니다. 그리고 배열의 크기도 오죠. 오는 숫자 오보다 같거나 커요. 그렇기 때문에 이 조건에 만족하죠. 그럼 이 메시지가 출력될 겁니다. 하지만 이 인덱스를 삼으로 바꾸게 될 경우 다시 이 인덱스 조건에 만족하지 않게 되고 else에 만족될 겁니다. 그럼 그제서야 제대로 값이 들어가게 되겠죠. 자, 그래서 저희는 레코드 삼 그리고 오에다가 각각 값을 대입시켜 볼게요. 그리고 세이브한 다음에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자, 실행 결과를 보니까 게임 진행에 치명적인 문제가 발생하는 오류가 뜨는 게 아니라 단순한 텍스트 메시지가 출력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는 오류가 뜨지 않게 이 로직을 보완할 수가 있어요. 그것이 indexer의 큰 특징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set 말고 이 get도 오류가 안 뜨게 로직을 수정해 봐야겠죠. 그래서 이 똑같이 조건문을 써줄게요. If 인덱스의 값이 temp 길이보다, 그러니까 배열의 길이보다 클 경우에는 debug를 띄게 만들 겁니다. debug 점 로그 똑같이 인덱스가 너무 큽니다를 해줄게요. 그리고 return도 시켜줘야 돼요. 왜냐면 반드시 integer 타입으로 return 값을 해줘야 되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는 그냥 대충 영이란 값을 return 시켜주면 되겠죠. 의미 없는 숫자. 그리고 else, 자, else 조건 넣어주고 이 else 안에 return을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은 엉뚱한 값이 들어온다. 그럼 이 조건문에 걸리게 되고 인덱스가 너무 큽니다. 그리고 엉뚱한 영의 값이 return 될 거예요. 만약에 제대로 된 인덱스가 있다. 그럼 else 조건에 걸리게 될 테고 제대로 된 값을 꺼내올 수 있겠죠. 이걸 테스트하기 위해서 프린트 시켜 주겠습니다. 레코드 세 번째와 프린트 레코드 다섯 번째.
세 번째 같은 경우엔 제대로 이 오라는 값이 출력되겠죠. 그리고 다섯 번째 같은 경우엔 엉뚱한 값을 참조했으니까 이 텍스트와 함께 엉뚱한 숫자 영이 출력돼야 될 거예요. 자, 실행해 보았더니 그 결과로 인덱스가 너무 큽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영이란 값이 출력되었어요. 그 이전에는 오라는 값도 잘 출력되었죠. 저희가 엉뚱한 인덱스를 넣었기 때문에 인덱스가 너무 크다면서 이상한 숫자 영이 출력되게 만든 겁니다. 오류는 하나도 안 떴죠. 이런 식으로 오류가 안 뜨게 인덱서를 이용해서 배열에 잘못 접근해도 오류가 안 뜨게 출력할 수 있다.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예시로 이 integer 타입의 배열을 들었지만 string이나 아니면 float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array list 혹은 그냥 리스트 같은 클래스 타입도 이 인덱스를 활용해 줄 수가 있어요. 인덱스가 붙어 있는 것들은 모두 인덱스를 활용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번 파트 인덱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 시간에 새로운 강좌로 찾아뵐게요. 여기까지 케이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